이 교구의 이름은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입니다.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은 도전과제에 제시된 조건에 맞게 길 게임 블록을 연결해 경마장을 완성하는 게임이에요. 지금부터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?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은 게임판 한 개, 게임 블록 열두 개, 챌린지 북 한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게임판에서 울타리가 없는 부분에는 A부터 F까지 알파벳이 적혀 있어요. 이 알파벳이 적힌 위치에는 문 게임 블록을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길 게임 블록은 총 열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게임 블록에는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가 적혀 있고 색깔이 다른 장애물들이 있습니다. 길의 형태는 직선길, 곡선길, 그리고 갈림길로 이루어져 있어요. 챌린지 북은 총 팔십 가지의 도전 과제가 오 단계로 제시되어 있습니다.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은 도전 과제에 제시된 순서에 따라 말이 이동할 수 있도록 규칙에 맞게 길 게임 블록을 연결하는 게임이에요. 도전 과제 십 번을 함께 살펴볼까요? 말 그림 아래 적힌 알파벳은 말의 출발점을, 문 그림 아래의 알파벳은 도착점을 나타내요. 그리고 숫자는 말이 지나가야 하는 길의 순서, 색깔은 말이 뛰어넘어야 할 장애물의 순서를 뜻한답니다. 도전과제 십 번에서 게임판에 적힌 A는 말의 출발점, C는 말의 도착점이에요. 말은 육, 사, 삼, 이, 오 순으로 길을 따라가야 해요. 길 게임 블록을 알맞게 놓았다면 말 게임 블록을 이동시키며 게임판이 규칙에 맞게 완성됐는지 확인해보세요. 게임멘사 레이싱 트랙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주어진 조건에 맞게 길을 연결하면서 컴퓨팅 사고력과 공간 지각력을 자연스럽게 키워나갈 수 있답니다.